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같은 팀이지?
아나 하겠습니다. 오늘 아나가 잘 되길.
아, 꿈만 같아.
오늘 겐지가 잘 되네요.
아, 스님 오늘 딜러 하셔야죠. 내려요.
귀찮게 하네 정말.
오늘 꿈만 같아.
어떡해요.
개인 스님이랑 팀하다더니.
아니, 나 안 해요. 제가 루시 할게요. 그럼 딱 될 것 같아.
아, 김오지.
그럼 딱 되겠다.
맨님,
일단 다들 먼저 골라보세요.
맨님.
아, 맨님 안 들어오셔.
맨님 안 들어오시네.
아, 그럼 별빛씨가 뭐.
맨님.
아니다. 나 디바 못하는데 라인해도 의미가 없긴 한데.
근데 라인 하면은, 라인 할 거면 라인 해도 상관없잖아요, 이게.
아, 들려요, 들려요, 들려.
일단 디바.
아, 상관없는데.
자리야, 근데 그럼 우리 3대? 윈스턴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어요. 일단 go.
않고.
일단 go, 일단 go.
아, 이거 조합이 너무 이상한데?
원숭이 감.
여기도 그래요.
먼저 잘라, 먼저 잘라 이거.
원숭이 1벤.
어?
원스컷.
어이구, 따이.
야, 뭐해?
아, 이거 힐 밴 됐어요, 솔씨.
아, 내가 몰랐어.
미안해요.
뺐어, 저 뺐어요.
벤이 형, 어디 갔어? 오케이, 하나 컷.
나이스.
맥클 딸피, 맥클 딸피.
맥크리 어디인데요?
우리 거점.
아, 왜
오케이, 1벤.
맥크리 짜리, 맥크리 짜리.
교환.
나이스.
우리 이거 2대2 교환, 2대2 교환.
나 뒤에 물렸음.
루시오 따이.
그 힐러 없어요, 힐러 없어. 우리 아나님 케어 받아야 돼.
뒤에 물렸어. 뒤에, 아, 날 지켜줘.
다 땄어, 땄어. 아나님 저
다 모여요, 다 모여. 다 모여, 다 모여.
공 채워줘.
<laughs>
공 채워 이거. 저 때리고 저 맞추고.
이렇게 하면 안 고쳐지나?
저거 뭐야, 메르시요?
오케이.
<laughs>
오리산가? 아, 아니구나.
힐 밴. 무슨 힐 밴이에요?
그거 송하나요.
맥클 전방. 이거 안에서 싸워 이거. 각자 싸우고 의미 없어.
용검 있나? 없네?
일단 여기 왼쪽으로 안 오고 다 그 정면 오고.
거기 힐 안 됨.
야, 뺐어, 뺐어. 아이고.
아이고, 메카 터졌고.
아이고.
저요, 저 저요. 디바 자요, 디바 자요.
누구 잠?
그냥 정면.
석양, 아이고, 죽었다.
아, 비벼, 다 비벼 그냥.
한번 줘야겠다.
그냥 죽어, 지금. 우리 궁 쓰지 말고.
아이고. 아, 비트까지 뺐어.
쓰지 말지.
아니, 궁 쓰지 말라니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그렇게 해야지.
조합 자체가 너무 너프 디스인데?
우리 이거 조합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
왜?
이거 누구한테
뭐 어떻게 하죠?
그 탱커 해줘요.
뽕 줘야 돼? 아니, 뽕 이득이 있어요, 이거?
그 윈스턴이나 그런 걸로 해줘요.
용검밖에 없는 것 같은데? 용검 뽕 이득이 안 되잖아.
일단 대기, 일단 대기.
아니야, 이대로 될 것 같다.
마페.
예, 일단 한번 들어가야 돼, 이거. 뚫어야 되거든?
오케이.
아, 잡았다.
일단 자리야 따쳐요. 자리야 고립해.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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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일단 윈스턴 따요, 윈스턴.
잠깐 우리 거점에 누구 있는데?
아.
남.
아, 윈스턴 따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아, 이거 씨발 누가 깨었어?
천천히 해, 이거 인서 따고 들어가 이거.
아, 신나 개딸핀데. 어, 오케이, 컷.
커. 아, 힐 좀, 힐 좀.
아, 힐 먹혔어. Sorry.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우리가 안 찢어졌어서 확실히
아, 나 루시우 산줄 알고 루시우 거기 안에 들어갔다가 죽었어.
저 뺐어요.
아이고, Reloading, reloading.
너프 조심해요.
어, 뭔데? 아, 저기 터졌네.
근데 일단 이거 승리 지켜야 돼.
아이고.
우리 아나 죽었다. 쭉 빠져요, 쭉 빠져요, 쭉 빠져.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지금 힘싸움 안 돼, 힘싸움 안 돼. 빼야 돼, 빼야 돼.
근데 안 윈스턴 먹고 온다.
리스폰 안 돼. 뒤로 빼, 다 빼요, 다 빼요.
쭉 빠져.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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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뒤로 완전 빼요, 뒤로 완전 빼요. 힘싸움 하지 마.
아, 이거 너무 빡센데?
예, 다 왔죠? 다 왔죠?
우리 아나 왔어요? 오케이.
가요, 가요, 다시 가요.
오케이, 갑시다.
아, 제발.
성형 막았어, 성형 막았어.
아하.
아.
살려야 돼.
아, 아나 필이었는데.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이는데?
아나 딸피.
아, 이거 방벽 때문에 안 보여.
나이스.
알았다, 알았다. 인서, 인서.
아, 방벽 때문에 이게 안 보여.
디바, 디바, 디바.
루시우 잘렸어요. 근데 우리 3대1이어서 우리가 싸워서 이길 수 있어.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루시오 낙사, 루시오 낙사.
오케이, 오케이.
검 있나? 아, 여기 겐지 뺐네?
인서는 걸고 메인님 오래 사셔야 돼 이거.
아이고, 죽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요.
뭐야, 뭐야.
그 이번에 적들 들어온 메이궁으로 막아요. 메이궁 말고 2 이상 쓰지 마요.
1벤. 힐 안 나와.
맥크리 있어, 맥크리.
지금 윈스턴 메이가
아씨.
알아, 낙사, 알아, 낙사, 아, 낙사 아니까 낙사 아니네.
어쩔 수 없네.
아, 낙사 시켜야 되겠다. 낙사를 못 시켜.
<clears throat>
이거 루시라도 이거 빠르게 갈게요. 안 되겠다.
세 명이 날 봐. 뭔 거 아니야? 맨날 아다.
서양 정면.
아이고, 이거 죽었다. 이거 줘, 이거 줘.
아씨, 뭔데? 형이 맞았는데?
줘야 돼요, 줘야 돼요. 매니 가지 마요.
이거 어쩔 수가 없어.
이거 줘야. 아, 이거 99%네?
이거 전체적으로 이거 조합을 다 바꿔야 돼.
가야 되네?
아, 나 지금 장비가 바뀌어갖고, 아.
아이고.
못하겠다.
아, 이거
윈스턴 안 돼. 난 전 도저히 윈스턴 못합니다.
아, 네. 제가 탱 갈게요, 그냥. 아니면 힐러 나요.
뭐, 드시는 거 있어요? 네, 드시는 거 있으면은 빼드림.
일단은 일단 화란형이 일단 먼저 픽을 한번 하고 그 다음 우리가 맞춰줄게. 우리 다 일단은 이상한 걸로 픽해요.
네, 뭐, 선픽하세요. 선픽하세요.
일단은 화란형이 먼저 골랐으니까.
하나씩 하나씩 픽 맞춰가. 이거 하실 거예요?
아니면, 힐러 한 명 없네?
제가 자리할게요.
아, 이거 그냥 잠깐 혹시 힐러 할 건가 해서 잠깐 그 힐러 잠깐 뺀 거예요.
아, 내가 할게, 힐러 내가 할게.
아유, 괜찮아.
아, 그걸 윈스턴 할게요, 제가 그거.
뭐야, 탱 가야 되나?
할까요?
뭐예요? 그럼 제가 힐러? 무소이가 힐러?
아, 이거 아까 그 안 하시던 분이 안 하는 게 낫잖아.
오케이, 폭발할 수 있어, 이제.
오케이.
우리 첫 판에는 어차피 그냥 속풀 생각하고 하면 돼요.
그 윈스턴 무는 거 그거 같이 물어줘요, 맨님.
뭐라고요?
맨님 그거 제가 무는 거 같이 물어달라요.
첫 판에 네.
제가 얘기할 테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라 없어요?
뭐야, 어디로 가는 거야? 아니, 왜 다 닫아서 가? 말을 해, 말을.
근데
처음에 오른쪽 가셔야 돼요 이거.
나.
잠깐, 잠깐. 그 라인한테 맡겨달라요.
아, 이거 강제라 라인이네.
아 잠깐만.
그 루시우 물게요. 루시우 일단 잘랐어요.
컷.
아, 이거 너무 들어가면 안 된다니까. 이거 자리야도 있잖아.
오케이, 맥크리 컷이야.
이거 우리 급하게 할 이유 없어요.
아, 이거 아니, 이거 돌아가야 되는 조합이에요.
천천히 해요.
우리 돌아가는데 저쪽 라인
오케이, 천천히 합시다.
오케이,
있잖아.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우리 다 그거 다 좌측으로 다 돌아가요.
절대 못 들어, 저거.
그래서 가죠.
저거 라인 자리야잖아. 라인 자리야잖아. 절대 못 들어, 저거는. 한 명 잠?
오케이, 오케이. 그 윈스턴 이제 진입해서 할게요.
돌아 들어가야지.
진입함니. 진입해서 일단 그거 맥크리 보고 있어요.
아니, 힐 각이 나오는 데서 싸워요.
저 루시우 보고 있어요. 루시우.
안 뺏겼어, 방 뺏겼어요.
아니, 힐이 안 들어온다 하지 말고.
아이고.
아, 진짜.
나이스.
어? 뭐라도 빵
켜줘, 저 켜줘. 자리부터, 자리부터.
일단
자리야 따이.
오케이. 내가 죽더라도 우리 아군이 이길 수 있으면 자기.
일단 거점 먹죠.
오케이.
우레님, 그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이거 우리 급하게 할 이유 없어요.
뒤에 힐각 생각해 주시고 들어가 주세요.
천천히 해요, 천천히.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아까 너무 방벽 뒤로 너무 들어가.
그리고 급하게 하면 저요 게임.
너무
저 풀방 빼요 이거 한번.
나 물리는 이거?
비트 빠졌어요, 또.
저 자고 있어요.
석양.
오케이, 석양 잠, 석양 잠, 석양 잠.
아이고 석양 꼈다.
꼈어.
라인 컷.
나 켜줘, 나 켜줘, 나 켜줘, 나 켜줘. 아, 너무, 너무, 너무 빡센데, 이거. 오케이, 살려주고, 나이스.
확실히 뻘궁 썼다, 나이스.
저 루시오 딸.
아, 이거, 공항, 공항. 나 뻘궁인데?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요.
Nice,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아, 방벽이 이거.
자리야 따이, 자리야 따이.
아, 이거, 씨, 이거 괜히 줬네.
아, 궁 괜히 썼네.
아 해줘, 해줘. 이거 궁 잡고 있어요.
이거 디바 매트릭스 조심하세요.
이거 펄스. 이거 펄스 그걸로 가야겠네. 나노 펄스 가야 되네.
그 중력 펄스 해야 돼. 이번에 막을 거 중력 펄스밖에 없어.
아, 그니까, 중력 펄스, 중력 펄스 해야 되네. 나노 펄스.
자, 일단 그 방벽으로 잠깐 어그로 잠깐 끌게요.
방벽 자기 사는데 써요! 막지 말고! <laughs>
아니, 이거 낙공 써도 돼.
아, 자.
굳이 이거 아니, 돌아서 온다, 돌아서 온다.
아, 돌아서 온다, 돌아서 온다.
오케이, 적 돌아서 와요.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방벽 좀 주세요. 저 이격, 오케이. 저 뒤에서 물게요. 저 여기 3명 묶었다.
아, 루시오.
생각 안 나와요? 괜찮다. 망했네.
이거
아 평 못 막았다 이거.
괜찮아.
솔저 공원. 파라님 궁 몇 퍼요? 궁 안 차요?
저 60%예요.
오케이.
아, 이거, 예,
오케이, 우리 빠져, 빠져.
이거 차 한 번 내줘, 한 번 내줘요.
죽을게요.
아, 미친. 루시오한테 낙사했어.
우리 이번에 한번 뚫으면 돼요.
아.
야, 뭐야, 뭐야, 뭐야.
저 홍보 안 나왔죠.
저기 라인 자리야.
자리야님이랑 트레이서랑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라인 자리야. 222.
연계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연계해가지고 들어가자.
에 연계해야 돼요 이거. 왼쪽 오세요 다시.
우리가 다 이쪽으로 다 돌아요.
돌아서 나와요.
좌측으로 다시.
오케이.
그 윈스턴이 뛰어서 어그로 끌 테니까 그때 별빛이
아, 이제 각 슬슬 잡아야 돼.
수면총 빠졌어 상대 수면총 빠졌어요.
오케이, 중력각 봐줘요.
디바 있으니까 조심하고.
저 어그로 끌게요. 중력각. 그니까 매트릭스 이제 꺼짐.
오케이, 됐다.
80.
아.
서야 어디야?
뭐.
힐러 둘 다 잘림. 그냥 방벽 때문에 못 뛰었다.
빨리 터졌는데 때문에 안 됐어.
아, 비트 타이밍이 좋았다, 저기가.
에 괜찮아 괜찮아 이거 괜찮아 괜찮아.
졌죠? 이거 한타 졌죠? 다 빼고요.
네.
솔저 뒤치하겠습니다. 솔저 뒤에 숨어있어요.
솔저 공원이죠?
오케이.
공원이죠, 당연히.
오케이 오케이.
매트릭스 때문에 안 될걸요?
파란 형도 그거 숨어서 그 부활각 좀 잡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부활각 잡아요.
왼쪽 다시 돌아 왼쪽 다시 돌아 왼쪽 왼쪽.
그거 다시 왼쪽으로 다시 돌아요. 끝까지 일단 다 오고. 그 디바랑 그 아나랑 그 아이고 힐 밴 맞았네.
들어가요.
윈스턴 거쳐 손만 보여드릴게.
싸워요.
망치
오케이, 야, 힐 밴
고고고고고고.
조심하시고, 망치 조심하시고.
맞아, 힐 밴 맞아.
밟을게요. 윈스턴 밟음. 윈스턴 밟을게요. 궁 먼저 쓸게요. 제가 먼저 쓸게요.
아, 젠장. 씨, 루시오 없다.
비비님 지금.
바로 들어가졌는데.
어, 뭐야. 와, 말도 안 돼.
네. 그 3명 죽었어요. 부활 써요. 부활 써요.
아,
그 자리야 보고 있어요.
뭐, 디바 어디?
자리야 보고.
뒤에. 아, 뭐야, 한 개도 못 맞췄네?
그 맥크리.
뭔가?
그 루시오 볼게요. 루시오. 케어 좀만 해주실 분? 윈스턴 죽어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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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스트레칭이 안 맞아.
디바 매트릭스 시간 이제 거의 다 빠졌어요.
자네만 호구 나왔어 이거. 천천히 천천히 앞라인부터.
오케이. 그 라인 오브 조심.
거점 먹고.
누가 저거 낙사 못 시켜요? 어, 미친.
저거, 자리야 일단 공 빠졌어요.
오케이.
적팀.
아, 저기 거기 호그 있어서 힘든데.
아나컷.
오케이, 호그 컷. 호그 컷.
오케이. 윈스턴 나이스.
호구 났어 호구 나왔어.
어, 미친.
조심하지.
그거 다
아, 죄송. 아, 씨.
아, 괜찮아.
오는 것 같아.
거점 거점 다 거점 거점.
석양, 석양.
서영잠.
깨우지 말고 냅두면은.
맥다이 맥다이.
루시필, 루시필.
그니까 루시오 지금 물고 있어요.
루시오 떨궜어 루시오 떨궜어.
원래 그거 케어 좀만 해줘요. 조금만. 그 루시오 이제 딸피. 오케이, 일단 루시오 잘랐고.
라인 따이.
점프 조심.
그 아나 물고야. 아나 물고 있어. 아나 컷.
끝났네.
어, 예.
원숭이 날아라. <laughs>
맞아, 윈스턴 너무 못한 것 같은데.
운용 방법이 잘못돼서 그래요.
네?
운영 방법이 잘못돼서 그래요. 원래 윈스턴이 힐 받으면서 들어가는 캐릭이라서 힐 각을 주면서 힐 각 생각하면서 들어가야 돼요.
아, 그래. 아니, 그게 아군, 그러니까 공격으로 적 힐을 막으면은 이길 수 있다 그런 생각으로 들어갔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 전에 먼저 해야 될 게 자기 사는 거예요. 1대1을 만들어 놓고 이득을 봐요. 이득을 보기 시작해야지. 1대1도 안 만들어 놓고 이득을 보면 당연히 앞에 먼저 나가면 죽는 거예요.
알았어요. 다음에 제가 잘 주의할게요.
윈스턴은 그냥 그거 그냥 이거 뭐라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천천히 하시면 돼요.
아, 좀 천천히 들어가는 거예요.
예, 천천히 해야 돼요.
천천히 들어갔다가 바로 빠진다는 생각 가지시고 한 플레이 하시면 돼요.
오케이.
우리는 급하게 할 이유 없어요. 그냥 천천히 하시면은 돼요.
윈스턴은 오래 사는 것만으로도 진짜 DPS 올라가기 때문에.
일단 그 라인하고 디바 저기 하고 뒤쪽으로 한번 돌게요.
아 이거 정면 싸우면 안 돼. 정면 싸우면 안 돼. 정면 싸우면 안 돼. 우리
우리 거 거점 들어가요.
저 밥 빨았어요.
라인 없잖아요. 거점 가요, 거점.
오메.
이석 케어했고. 하나 메르시 나왔어요.
저 메르시 돌고 있어요.
서로 좀 방법 없어, 이거.
아이고, 터진다. 근데 아, 그냥 라인 들고 와서 힘싸움 할까?
라인 잠.
아, 이런.
아, 이거 이번엔 라인 들고 와야겠다. 우리 쭉 빠져요, 다시. 우리 솔저도 없어요, 지금. 그냥 힘싸움 할게요.
아, 저기서 헤드를 박냐. 아. 이렇게, 안 돼.
돌아가요. 아이고, 라인 왔구나.
라인으로 왔어요. 사장님 괜찮아요?
아, 괜찮아, 괜찮아.
뭐, 아, 잠깐
잠들었어요.
이거 빨리빨리 들어가서 승부 봐야 되는데.
일단 우리 메르시 일어나면 그때 갑시다. 메르시 아직 자고 있어요.
이제 try 해야 되는데 우리 슬슬.
이제 그 정면으로 갈까요?
됐어, 됐어.
2층으로 갈 거예요.
정면 겐지야, 겐지야.
라인 잠, 라인 잠, 라인 잠, 라인 잠, 라인 졌어.
오케이. 라인 재울게요.
나이스.
들어가, 들어가.
라인 잡으려고 했는데. 오케이, 그 아나 반피, 아나 반피.
아나 어디?
아나 그거 생존 시간 썼어요.
자리한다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궁 개 아까워.
아, 써.
나이스, 나이스. 그거 정면 2층으로 가서 막을까요?
저기 공 있어요.
이거, 저, 상대방 자리야. 저보다 더 늦게 쳐요, 이거. 공.
저희 공 없으니까 살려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알았어요. 라인 궁 금방 와요. 라인 궁 왔어요. 아이고, 죽었네.
라인 케어줘, 라인 케어줘.
근데 이거 너프 괜찮아요?
너프 막았고.
3층에 맥크리.
오케이, 오케이. 3층에 왜?
저기 맥클이야?
방벽 근데 얼마 없어서 막을 수 없어요. 그냥 알아서 살아야 돼.
아, 못 막았다.
아, 석양 돼지 빠졌어요.
야, 거점에서 해주세요. 어이구, 어이구.
겐지님 빼요, 이거. 겐지
네, 뺐어요, 뺐어요.
빼야 된다, 빼야 된다.
솔저 다 빼요.
메르시 없어요?
일단 거 메르시 부활은 없고 저기 지금 석양 빠졌고 망치 이제 있을 텐데 저기도.
망치 썼어요, 망치 썼어요.
아, 그 망치 쓰지 않았나? 망치 했어, 방금.
아, 망치 썼어요?
망치 썼어요, 망치 썼어요.
썼어.
오케이. 망치 이번에 제가 망치를 뒤에 만들어 볼게요.
Try 하면서 망치 써가지고.
아마 이제 다음에 자리야 갈 건데요, 아마, 저쪽.
아.
그 맨님 튕겨내기 아껴놔줘요. 맨님밖에 없어.
맥크리 필. 아.
너무 너무 카운터 치려고 생각하지 말아요.
오케이, 오케이.
카운터 치면 좋은데. 라인잡, 라인잡. 그렇지.
일단 저기 라인은 재웠어요.
여자야, 저 자요?
어디로 돌진하시는 거예요?
아예 잠깐 1팩 먹으려고.
라인 딴 데 가야 돼, 이거. 자리야, 자리야.
이거 거점 밟고 있어요.
오케이, 3, 1벤.
아나 딸피, 아나 컷.
디바 터졌어요.
오케이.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메르시.
아.
저 석양 3층.
석양, 석양, 쪽.
오케이, 망치 망치.
오케이, 라인잡.
오케이, 맞돌진. 오케이, 딸피.
저 아직 공 있으니까, 응?
이거 나노 용검을 한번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정면에요?
메르시 부활 대기.
오케이, 오케이.
일단 잠깐.
라인 좀 더 뒤로 물려요. 거기 자리 안 좋아, 거기.
오케이, 오케이. 저 빵 셔틀 저거 계속 왔다 갔다 나가네. 들어갔다 나가.
돌아온다, 돌아온다, 얘 돌아온다.
오케이, 오케이. 정면으로 저 서버실 쪽으로 돌아와요.
형님 들어갈 때 콜 해주세요. 보고 있어요, 시야.
오케이.
단체로 3층 가는 거 아니야 저거?
예, 3층이에요, 3층 와요, 3층.
그 단체로 3층인데?
빼요, 빼요, 빼요. 3층 빼요.
줄때 말해줘요. 너프, 너프, 너프.
아, 너무 박았어, 너무 박았어.
아.
먹혔다.
벌 쓰지 마, 벌 쓰지 마, 아직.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 싸워, 라인 싸워. 피 주니까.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오케이, 오케이.
여기 메르시암.
잠깐 이거 좀만 채우고.
여기 메르시암, 메르시암.
잘해.
오케이, 메르시 컷. 나머지 잘라요.
오케이, 일단 적 자리야 잘랐어요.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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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오케이. 와.
이렇게 우리는 천천히 하면 돼요. 한번 밀리면 그냥 내주고 바로 살아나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너무 너무 조급하게 했네, 지금까지.
우리는 진짜 천천히 하면 돼요. 방금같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맨님이랑 문소님이 뒤에서 딜 넣어주시니까 우리 메르시만 좀 보면서 아나님 왼쪽에 계시면서 우리 천천히 쓰고, 그리고 제가 방벽 걸어드릴 때는 그 한 1초만 맞아주시고 바로 방벽 올리시면 돼요.
우후. 오늘 아나 왜 이리 잘 되지? 너무 잘 돼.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딱 1초. 딱 1초면은 제 그거 방벽 걸어준 방벽이 깨져요, 그거.
아, 2초까지 내리고 있을 필요가 없구나.
너 말고 땅에. 물론 방벽 올리고 있어도 그 재방벽 조금씩은 차요. 근데
애님 브리핑 2단 점프 브리핑.
오른쪽 오른쪽.
호그 있어요.
오케이, 파라 있네.
파라.
파라 있네.
파라 씨.
파라 있네. 파라 있네.
파르시아.
갈고리 한번 빠졌고.
충격탄 이제 빠질 거예요. 어우. 아, 잠깐 이거 살아야겠다.
파라 한 대, 두 대.
잠깐 일단 백돌진 할게요.
네, 살아야 돼 이거.
체력이 너무 없어가지고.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메르시가 붙어줘요. 메르시가 붙어줘.
뭐야,
아, 잠깐만.
갈고리 빠졌다.
저걸 뚫려? 아니, 아니야.
근데
야, 이거 들어가기 너무 힘든데.
빼고
이거
아니,
왼쪽으로 가,
빠져야 라인이 죽었어.
뒤로 빼요, 뒤로 빼, 그냥 뒤로 빼, 뒤로 빼. 맞지 말고 뒤로 빼요, 그냥.
와.
이거 라인으로 할 수 있는 게 없다. 이거 윈스턴 다시 넣을게요.
윈스턴 해도 돼요.
아, 근데 이거 파라가 귀찮게 하네.
그 왼쪽으로 갑시다, 다 같이.
메르시부터 노려야 될 것 같은.
근데 메르시가 완전 지속기라 붙어서 때리는 거 아니면은 되게 힘든데.
거기 맥크리 갇혀있어. 맥크리 따요.
오케이, 오케이. 잠깐
실패.
여기 그 뒤쪽으로 한번 돌아볼게요.
아, 파라 궁 있을 것 같은데. 파라 한 대, 파라 두 대,
그 정면 조금 신호줘요.
파라 세 대.
오른쪽
아, 이거 디바가 나
윈스턴님
호그, 오른쪽 호그.
봤다.
들어가줘요.
오케이, 오케이. 들어갈게요.
호그 오른쪽, 호그 오른쪽에 있어요, 호그 오른쪽.
저 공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다 들어가세요.
인선이 안 보여.
그 메르시 보고 있어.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필, 나이스.
아, 메르시 딸피인데. 메르시 컨트롤 할 수가 없어. 아, 이번에 루시오 비트랑 그다음 빠졌어.
파라 봐, 파라. 파라 잠, 파라 잠 깨우지 마요.
네.
말했어, 파라 잠.
타워 원래인데. 루시우가 잘하네.
저 해주세요, 저 해주세요.
힐 좀, 힐 좀.
일단 메르시 딸피인데
아, 진짜 저분.
파라 궁 뺐어요.
일단가 맥크리 보고 있어요. 그 호그 봐요, 호그. 거점에 호그.
아, 죽었다. 1만 들어왔어. 아, 개 아깝다.
그 호그 딸피에요, 호그 딸피.
다 눈에 띄는데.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아, 갈고리야 끌렸어, 끌렸어.
어, 막았네?
땄어, 땄어, 땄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오케이, 오케이.
아, 되게 힘들다.
와. 힐 많아도 잘하시네.
와, 나 힐량 14,000 넣었네.
저쪽 파라 궁 빠졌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 미친.
그 정면에 그 맥크리 디바. 깜짝, 깜짝, 깜짝. 원래 궁 있을 때 깜짝, 깜짝.
깜짝대면서 맞지 마요.
갈고리 한번 빠졌고.
이거 뒤쪽에 그 파라 돌아요.
석양, 석양. 석양 컷.
석양 잠.
사요, 사요, 사요.
힐 밴 졸라 많음.
움직이기만 해야겠다.
영웅이여,
아.
정면부터, 정면부터.
파라 개피, 파라 개피. 아, 파라 개피였어요.
네, 일단 급한 대로 일단 호그 밀어 넣을게요.
한 발이 부족해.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서포 죽으신 분?
저요.
시군요. 예. 네. <laughs>
흑.
일단 디바까지 떨궜어요. 걱정하지 마요. 저
아, 이거 이겼다. 이거 게임 이겼다, 이겼다.
에헤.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44퍼.
아직 몰라요. 아직은 몰라.
아, 일단 그거 우리 방심하지 마요.
파라가 날지 못하게 해버리기.
와, 바로 헤드 맞았어.
오케이, 저기도 윈스턴 온다. 그거 힐 밴 됐어요.
아, 잠깐만, 방금 살았다.
아, heal ban, heal ban, heal ban 빠져, 힐
케어 좀만 해줘.
미쳤다, 미쳤다.
밴 빠져. 어허!
저기 저거 하나 수면총 빠졌다.
거기 힐이 안 돼요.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리했구나.
피 먹었어, 피 먹었어.
오케이, 그 안 하고 그냥 같이 죽었어요.
아, 맨님 죽어요.
안 죽어요.
아, 예. <laughs>
모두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아니, 아니, 아니.
무소연님, 무소연님. 무빙 친다. 무소연님 무빙 친다. 안 돼, 안 돼.
그거 버틸 수 있어요? 못 버텨요? 얘기해요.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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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니가 이겨, 니가 이겨.
윈스턴 뛸게요.
석양 어디야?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파란 어디에 있고?
그 파라 그 2층 위쪽에 있어요.
파라 우리 쪽.
팔았다, 팔았다.
오케이, 나이스.
샷샷.
와, 와, 되게 힘들다.
와, 괜찮은 플레이 41명밖에 안 나와.
아, 너무 많이 죽었나?
아니, 뭐 이렇게 힘들어.
와, 진짜 빡센데.
아나 하는 게 왜 이리 힘들어.
아, 나 근데 원래 힘든데 재밌어요, 그거.
아니, 아니,
어.
올.
원래 알고 있었는데. 그거, 아, 손가락 너무 아파.
아, 이거 그냥 빠따지로. 그냥 이거 그냥 빠따지.
손가락 너무 아파. 뭐야 이거.
<laughs>
빗자루야? 빗자루인데?
용검 파티인데 이거 아무리 봐도.
<laughs>
솔직히 하나 한 가지 말해도 돼요? 저거 제 파츠인 줄 알고 감정 표현했어요.
<laughs> 쉽네요.
아, 까비.
아.